안녕하세요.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유튜버 조일형입니다. 자, 오늘은 부부 상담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두 부부가 갈등 없이 오래도록 행복하기 위해서는요, 자신 스스로 많이 노력을 하고 그 노력에 대한 대처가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상대방 또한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결혼인데 그 결혼 생활이 행복하게 유지가 되지 않는다면 아마도 그건 큰 엄청난 스트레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결국 이 모든 가정 안에서 현명한 정답을 찾기 위해서는 서로 소통을 잘해야 합니다. 내가 가진 생각을 배우자가 오해를 하지 않아야 하고 배우자가 가진 생각을 내가 오해를 하지 않아야 아마도 오래도록 이어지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가정 안에서 내가 왜 결혼을 했을까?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다면 어, 부부 사이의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. 행복하려고 결혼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평소에 내가 배우자에게 이렇게 생각하고 표현하고 행동을 하는 것들이 과연 배우자를 행복하게 하는 일인지 아닌지 구분을 하고 하루하루 잘 대응을 한다면 아마도 행복은 가까워질 것입니다. 하지만 막상 나 혼자만 노력하는 이 상황이 사실 그렇게 와닿지 않고 답답한 마음이 크다 보니까 혼자 힘으로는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응을 한다면 아마도 분명 좋은 결과가 오실 겁니다. 다름을 인정을 하는 게 둘 중 하나로 하신다, 하나라도 한다면 가능하십니다. 혼자 힘으로 안 될 땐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현재 배우자의 심리 상태, 그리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스스로 잘 이겨낼 수 있을지 배우자에게 다가가는 일이 아마도 가장 일 번으로 중요하게 적용이 될 것입니다. 누구나 살면서 한 번의 위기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위기에 대해서 스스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하고 잘 대응을 해서 넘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다시 가정을 유지하고 지켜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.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유튜버 조혜령이었고요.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.